오늘 철거는 무슨 왜 이렇게 깨끗하게 쓴 이유가 있어요? 얼마 안 했어요?
그 주인이 가게세를 안 대줄 건데 30만 원 또 올려달랜데.
아,
2년에.
가게세를 계속이요? 어.
악명 높더라고, 그 주위에가.
저기 뭐야.
아, 그렇구나.
오는데 여보?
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오늘 들어온 거야?
네.
깨끗하다.
엄청 깨끗해요.
어,
들어오자마자 곤돌라에서 사람들이 빨리 내리라고 해서 엄청 많이 가져갔어요.
응, 어. 아, 깨끗해가지고.
그래, 거의 다 가져갔어요. 그래서.
세상에. 진짜 깨끗하게 엄청 깨끗하네.
뚜껑인가?
또 이래 볼까? 이거 장사를 거의 안 하신 거 아니야, 이거?
엄청 깨끗해서.
이거. 이거 무슨 일이냐, 진짜. 그래서 빛이 나네, 빛이 나. 오늘 철거 간 데는 2년 하셨어요?
2년 하다, 2년 했다.
2년. 세를 지금 어려운 시기에 세를 또 올려달라는 사람이 어디서 있어, 힘들게.
아이고.
그러니까 시기를 봐가면서 해야지. 그래서 사정사정 했대.
예.
조금만 좀 낮춰주시라. 지금 힘드니까 장사도 덜 되고 그러니까 낮춰주라 그랬는데 씨도 안 맥힌대.
응.
씨도 안 맥혀.
그럼 누가 또 들어올 사람 있나? 없어요?
그리고 정말로 깨끗하더라. 천장이고 뭐고 정말로 깨끗한데 그렇게 어거지를 부리는 거야.
아,
원상복구 해놓으라고.
와.
내가 봐도 원상복구 할 일이 아니야. 너무 깔끔하고 누가 그냥 들어와.
어,
그러면 인테리어비가 또 들잖아.
그럼,
다른 사람이 들어오면, 누군가가 들어오면. 그 인테리어비는 그러면 왜 그 사람들이 그 건물주가 자기네들이 안 쓰니까 막 막무가내 그렇게 어거지를 부리는데 정말로 내가 보기에는 깨끗해.
그렇죠.
그 사람들이 들어와서 돈이 없는 시기에 인테리어비도 비싸니까 보완해서 쓰더라도
아이, 무식한 말로 엿먹으라는 소리야.
어?
에휴.
조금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또 그거 원상복구한다고 전부 다만 뭐 그런 거 옛날 그대로 해놓고 나가라 그랬대.
아, 짜증난다.
너무 힘든 거야 세상에.
음,
내가 진짜 철거를 가봐도 내가 오랜만에 갔는데 그렇게 깨끗한 집 처음 봤어. 정말 깔끔하게 해놓고 장사를 하더라고.
음.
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요즘 인테리어비 만만치 않아. 그러니까 주인도 그럼 이왕 나갈 거면은 돈을 올려줄라 그래서 이 사람들 힘들어서 나갈 거면은 그러면 이 원상복구라도 아 깨끗하니까 나도 뒤에 사람 들어오면은 그래도 보완해서 하게 그래야 되는데 그 깨끗함을 또 다 때려 엎으라는 거잖아. 그 원상복구를 하라는 거잖아. 무슨 행포야 그게. 응? 없이 힘들어갖고 가게세도 못 올려주고 나가는 사람들한테 무슨 행포야 그게.
그러니까 너무하네.
아유 요즘 세상이 정말 내가 진짜 이거 치고 있으니까 누구 주위에서 왔더라.
아,
이 사람 같이 악덕 건물주가 없다고.
왜?
아,
다 나왔더라고. 그 뭘 말을 안 한 거야.
안 되면 몰려나가고.
아, 뭐, 말 안 했구나.
모르고.
알았어, 알았어.
그래서 그 사람들 그러더라. 아유 여기서 못 버티고 나가네. 나 그럴 줄 알았다고 다들 그러더라고.
그런 데는 제가 들어가지 말아야 돼. 그래가지고 몇 개월, 1년이고 2년이고.
정말 내가 그 업주님이 나한테 얘기하더라. 어? 여기는 정말 사모님 누가 안 들어와야 되고 가게세를 몇 개월씩, 예?
음,
못 받고 있어봐야 안다고. 너무너무 속상하다고.
맞아.
응. 그래서 내가 그랬어.
그러겠네.
아이고 참 고생 많이 하셨네요.
음,
아이고 마음고생도 심한데 이런 고생까지 하고 정말 그동안 많이 고생했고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서 또 좋은 데 얻으셔서 잘 하시라고.
음. 장사는 잘 되셨던가?
그런 대로 됐대. 근데 이제 씨도 안 맥힌대.
아, 아, 그 건물주가 올려달라면 방법이 없지, 뭐.
응.
아휴,
그 정도 올려줄 정도까지는 안 됐다 이거지.
그러니까.
응.
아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장사 잘 된 집 몇 집이나 된다고. 아,
그러니까 이 시기를 봐가면서 올려달라 그래야지. 정말 가슴 아프더라.
너무, 이놈의 새끼 그냥, 아유,
음. 다 건물주 그런 건 아닌데, 그런 악덕 건물들이 있어, 진짜.
응. 그러니까 좀 이 시기에는 다들 조금 옛날에 우리가 IMF 때 서로 금을 걷어갖고 다들 도와주고 그런 시기였잖아.
음, 네.
지금도 그런 시기야. 지금 말하자면 IMF보다 더 힘든 시기야.
음.
그러면은 서로서로 조금씩, 아니 그런 분만 있는 건 아니야. 또 좋으신 분도 계셔.
그럼요, 맞아요.
근데 서로서로 조금씩 양보를 하고 또 이게 뭐 코로나도 지나고 좀 장사가 활기차게 잘 되면 그때는 올려달라면 얼마든지 올려주지.
맞아.
너무하네.
고생 많다고. 고생 정말 많이, 많이 하셨다고 내가 그랬어.
알았어.
음.
야, 열심히.
원래 깔끔하신 분이었구만, 또, 분위기도. 그치.
근데다가 또 내가 왔다고 또 막 숟가락도 같이 치워주고 막 같이 바구니에 담아주고 같이 막 해주시더라고.
네. 아이고, 그러시구나.
감사하더라고.